최악이면 제일 안 좋은 거 고르면 되는 거지. 내가 직접 쓴 너를 위한 노래 가사 연주, 저건 괜찮지 않아? 근데 생각해봐. 연희가 노래 직접 작곡해 와가지고 피아노 치면서 하나 불러주는 거야. 좀 오글거리네. X같긴 하다. 나 연희라서 문제가 아니야. 그냥 상상했는데 X같아. 같은 남자라 그래 오글거리는 걸 수 있잖아. 여자를 생각해볼게. 내 여자친구가 나한테 갑자기 베이스 탕탕 쳐주면서 노래를 불러줘. 오늘 기념일. 설레는데? 괜찮은데? 일단 개구리야는 그냥 할 말 없이 극혐이고요. 에코백, 토너 에멀전스. 아이 솔직히 뭐 그래, 예쁜 에코백 찾아서 줬을 수도 있지. 근데 샘플은 좀 아니지. 샘플은 헤어지자는 거지. 닭 2번. 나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. 최악의 연애 기념일 선물인 건 알겠어요. 근데 이게 기념일에 줄만한 물건이에요? 그냥 갖기 싫은 물건 쳐 박아놓고서 하는 게임인 거 아니지? 나 아까 여기서 약간 이미 삥 나갔어. 오이양 비누 뭔데? 커플링 문구점은 기념일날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이잖아. 약간 감성 있잖아. 근데 얘 뭔데? 얘는 뭐 선물로 줄 일이 있어요 진짜로?
헤어진 기념일을 말하는 건가?
아, 헤어진 기념일. 좀만 더 볼게요. 나 이거 도망갈지도 몰라요. 야, 애들 있잖아. 딱 이거 두 개 놓고 봤을 때 선물로 같은 거는 맘모스빵이라고 다들 그럴 것 같거든? 아니야 얘들아, 코팩이 제일 같아. 제일 별로야. 저걸 기념일날 준다? 받으면서 뭔 생각할 줄 알아? 내가 코에 피지가 많은가? <laughs> 내 코 더럽다는 건가? 굳이 기념일에? 야, 맘모스빵은 어이라도 없지. 저건 와, 아, <laughs> 운동화가 낫다. 그래도 골목시장에 사온지는 모를 거 아니야. 신발이다 예쁘다 고마워 할 수 있지만 문화상품권 네 학교에서 뭐 상 받아 왔냐? 아씨. 이거 아까 코팩과 똑같은 논리에 전자파차단 스티커가 나아요. 너 좀 별로라는 걸 돌려 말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. 야, 그만하자. 씨, 안 할래. 이거 잘못된 것 같아. 뭔가 야, 딴 거 하러 갑시다.